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최근 공무원연금을 포함한 직역연금 수급권자에게도 기초연금을 지급하자는 기초연금법 개정안이 발의되어 큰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행 기초연금법에 따르면 직역연금, 즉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별정우체국연금 수급권자 및 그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무원연금의 수급금액이 아무리 낮아도 배우자까지 기초연금을 신청조차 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은 너무 가혹한 것 아니냐는 주장이 지난 몇 년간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이에 강기훈 의원을 포함한 국민의힘 의원 10명이 직역연금 수급권자 중에서 매월 받는 퇴직연금 금액이 낮고 소득인정액이 현행 법에서 정하고 있는 기준 이하인 사람들에게는 노후 생활 안정을 위해 기초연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기초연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직역연금 수급권자 중에서 퇴직연금 일시금, 공제일시금 등 일시금을 받는 수급권자를 제외하고 소득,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 모두 반영한 소득인정액이 단독가구 202만원, 부부가구 323만 2천원 이하면 단독가구 32만 3,180원, 부부가구 51만 7,080원까지 지급하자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기초연금 계산 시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포함한 직역연금을 같은 조건으로 평가하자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1월 기준 국민연금 월 평균 수급액은 61만 원으로 작년 12월 58만 원 대비 3만 원 정도 늘어난 금액인데요. 이는 지난해 물가 상승률 5.1%가 국민연금에 반영된 영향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공무원연금의 평균 연금액은 얼마일까요? 2023년 기준 공무원연금은 월 평균 250만 원으로 사학연금의 평균 291만 원에 비하면 작은 금액이지만 그래도 국민연금의 4배에 달하는 큰 금액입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의 평균 금액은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일까요?
먼저 연금과 퇴직금을 더한 총 퇴직소득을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통계자료에 따르면 1988년 임용돼서 30년 재직 후 퇴직한 공무원은 연금 7억 1천만 원, 퇴직수당 7천만 원으로 총 퇴직소득이 7억 8천만 원인 반면 직장인의 경우는 국민연금 2억 5천만 원, 퇴직금 2억 원으로 총 퇴직소득이 4억 5천만 원으로 공무원 연금과 3억 3천만 원의 차이가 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연금 보험료율이 국민연금이 9%, 공무원연금이 18%로 2배 이상의 차이가 나므로 본인 부담 측면 또한 2배 차이가 나고 있고 소득 대체율도 국민연금은 40%까지 인하하는 중이고 공무원연금은 56.1%까지 점진적으로 인하하는 등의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런 현상에 대해 합리적인 차이가 아닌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의 차별이라는 인식이 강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번에 강기훈 의원을 포함한 국민의힘 의원 9명과 무소속 의원 1명이 발의한 공무원연금 수급권자에게도 기초연금을 지급하자는 개정안은 그동안 정부 여당이 주장해온 어려운 분들께 더 많은 기초연금을 지급하자는 선택적 복지에는 부합되는 것일까요? 2023년 현재 공적연금 개혁의 과정 중에서 1988년부터 시행된 국민연금에 최근 심각한 이상징후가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상징후를 세 가지로 정리해보면 국민연금의 이상징후 첫 번째는 조기 노령연금의 수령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조기 노령연금이란 노령연금을 지급 연령보다 일찍 당겨받는 연금으로 1년을 당겨받을 때마다 6%씩 감액돼서 5년을 당겨받으면 최대 30%까지 감액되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노령연금을 당겨받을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감액 비율이 너무 커서 손해가 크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아주 급한 분만 이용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매년 조기 노령연금 신청자도 2019년 4,467명, 2020년 4,324명, 2021년 3,976명으로 줄어들고 있었는데 2022년엔 갑자기 1만 명이 신청을 했습니다. 갑자기 왜 이런 이상징후가 나타난 것일까요? 국민연금의 이상징후 두 번째는 국민연금 추후납부 신청자 증가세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추후납부, 즉 추납이란 연금보험료를 내다가 소득활동을 할 수 없어서 보험료를 내지 못한 기간의 보험료를 나중에 납부할 수 있도록 한 제도로서 1994년부터 시행되고 있는데요. 추후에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늘릴 수 있기 때문에 훌륭한 재테크 상품으로 인기가 높았고 지나친 특혜라는 지적 때문에 현재는 추납기간을 10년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인기가 높았던 재테크 상품인 추납 신청자의 증가세가 왜 2022년부터 갑자기 둔화된 것일까요? 국민연금의 이상징후 세 번째는 임의 가입자, 임의 계속 가입자의 탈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임의 가입자란 국민연금에 가입하지 않은 전업주부 등이 노후를 위해 임의적으로 국민연금에 가입하는 것을 말하고, 임의 계속 가입자란 만 60세까지 국민연금을 납부하고도 여력이 있으신 분들이 국민연금 월 급여액을 높이기 위해 지급 연령이 될 때까지 임의적으로 계속 납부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임의 가입이나 임의 계속 가입을 하는 이유는 국민연금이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는 훌륭한 재테크 상품이기 때문일 텐데요. 2022년부터 최근까지 탈퇴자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임의가입자와 임의 계속 가입자의 탈퇴가 급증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렇게 국민연금의 이상 징후가 나타나게 된 이유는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고 더 많은 건강보험료를 내야 합니다. 또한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에 탈락할 가능성이 커지고 기초연금 수급자가 되더라도 국민연금 연계감액으로 인해 기초연금의 50%까지 감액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공무원연금 수급자들 중에서도 최저 생계비에도 못 미치는 공무원연금을 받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시키는 것은 불합리한 부분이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현재 국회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 초안조차 합의하지 못한 수많은 공적연금의 문제들, 기초연금 수급대상 확대 40만원 인상, 국민연금 연계감액, 부부감액, 생계급여 감액 등도 해결하지 못한 상황 속에서 공무원연금 수급권자에 대한 기초연금 지급을 확대하자는 개정안을 발의한 국민의힘 의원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걸까요? 현재 국회에서는 10월 공적연금 개혁과 2024년 총선을 앞두고 다양한 기초연금법 개정안이 발의되고 있습니다. 여당인 국민의힘은 어려운 분들께 기초연금을 더 많이 지급하는 선택적 복지를 추진하자는 입장이며, 또한 공무원연금을 포함한 직역연금 수급권자에게도 기초연금을 지급하자는 개정안을 발의한 상태입니다. 반면 야당인 민주당은 기초연금 40만원 전체 지급을 포함한 보편적 복지를 추진하자는 입장인데요. 물론 여야 모든 개정안을 동시에 추진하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현재 부족한 복지 예산 속에서 우선순위를 정해야 할 텐데요. 과연 어르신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상식이 통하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